이거 확률이 아주 정직한데? 일반 배너로 가자. 어차피 픽돌 떠도 되잖아. 아, 여러분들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배너 다들 영 점 영이육 퍼센트네요. 아, 종류가 너무 많아서 내려도 내려도 올려도 올려도 끝이 없습니다. 일반 배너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배너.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배너에서 어떠한 영웅이 뜰지 아무도 모른다. 여기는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확률은 약 잡아서 칠십분의 일 정도 되죠. 칠십분의 일. 아, 좀 많이, 오! 아, 안 돌아오구나. 아, 많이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이십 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뽑. 아, 오백 장 있을 때부터 말했나요? 아, 못 봤네. 아쉽게도. 일반 배너. 좋아요. 아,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 어떠한 유가 뜰까요? 막 제리올 같은 것만 아니면 되거든요. 제리올 같은 것만 아니면 돼요. 좋아요. 와, 야, 이 쓰레기 떴어. <laughs>
この国を守るために 共に 頑張ります。
아, 왜 니가 뜨냐? 이거 왜 니가 뜨냐? 아, 이게 가장 쓸모없는 녀석이 떴어요. 일단은. 일단은 가장 쓸모없는 일루시아, 일루시아. 이런 젠장, 가장 유대인들로서도 가치가 가장 없는 일루시아가 일단 떴네. 쟤도 일단 비떼기긴 하잖아요. 그죠? 쟤도 일단 비떼기잖아. 아, 이게 자, 하나 더 뜨나? 아, 아쉽네요. 뉴절먹인데 하필이면 아쉽게도 일루시아가 뜨네. 좋습니다. 십 뽑 가보도록 하죠. 이번에는 좀 좋은 유대인질이 떴으면 좋겠어요. 외탐 뜨나? 이런 데서? 여기서 외탐 뜰까요? 아니면 외탐은 한정 배너에서만 뜰까? 이십 뽑 가보도록 하죠. 외탐 놓친 사람들을 위해서 외탐 뽑기도 해줘야지 말이야. 이십 뽑 가보도록 하죠. 와, <laughs> 여러분 좋습니다. 일단은 돌아가요, 돌아가요. 과연 요번에는 어떠한 캐릭터가 나올지, 어떠한 영웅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안나, 안나, 제시카, 제시카. 오, 와우, 안나, 레티시아, 오, 루이, 그 다음에 레스터, 발가스, 레아드. 아니 진짜 이거 장난 때리다 왜 이딴 캐릭터들 만드냐. 아, 여러분 일반 배너가 약간 좀 이상하네. 확률이. 일반 배너가 왜 이 많은 캐릭터들 앞에서 왜 어떻게 이런 것만 뜨냐. 어떻게.
일단은 뉴 절먹이긴 한데 여러분 이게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 계정은 다 텅텅 비어 있습니다. 이 텅텅 비어 있는 곳에서 아니 무슨 뭐 람포드 같은 게 뜨질 않나, 이상한 캐릭터가 좀 많이 뜨네요. 이렇게 다 비어 있는데 확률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아, 일단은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십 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대로서 진짜 가치가 그래도 그나마 람포드는 로젠실 유대인들인가? 아니 근데 확률은 미쳤어. 확률이 미쳤어. 아, 이게 이 녀석이 방송을 알아. 사실 이거는 돌아가는, 그러니까 많이 돌아가가지고 어떠한 영웅이 나오는지가 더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많이 돌아갑니다. 그거 하나는 좋네. 거의 한 뭐 이천 뽑기 하는 느낌으로. 와, 근데 계속 돌아가. 과연 요번에는 어떠한 영웅이 뜰지 궁금하네요.
さあ、
오! 와타시와 크리스티안느
ジュースの準備はできてますわね。
데키테마스
では、私の華麗なる戦いをお見せいたしましょう。
오데이키키마쇼 크리스티안느. 좋습니다. 크리스티안느 이거는 괜찮네. 이거는 괜찮네요. 지금 이 대반섭 계정 엄청난 축복의 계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크리스티안느 획득했다. 근데 가장 큰 문제점은 유대인지를 여기서 다 해결하자. 계속 십 뽑, 이십 뽑 만에 계속해서 뜨면은 유대인질 다 해결할 수 있거든요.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유대인질을 해결을 합시다. 아, 아쉬워요. 자, 이십 뽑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이십 뽑 돌아갑시다. 일반 뽑기 과연 어떠한 영웅이 뜰지. 아, 아쉬워요. 이십 뽑 안 돌아가요. 하긴 그동안 너무 사기였어. 삼십 뽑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뽑째 돌아가 보도록 합시다. 삼십 뽑째. 제가 여러분들의 꿀잼을 위해서 지금까지 골드 티켓을 모아놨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계속해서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거든요. 사십 뽑 제발 돌아가줘요. 일단은 내가 주로 쓰는 캐릭터들의 유대인질이라도 좀 챙겼으면 좋겠는데. 오십 뽑 오십 뽑 가도록 하죠. 오십 뽑, 오십 뽑, 오십 뽑 제발요. 뭐가 뜨면 좋을까? 탄생제시카. 아, 야, 근데, 야, 근데 진짜 이제 골드 티켓이 별로 여유가 없어. 떠줘, 떠줘, 떠주세요. 육십 뽑. 육십 뽑, 육십 뽑. 육십 뽑 가보도록 하죠. 골드 티켓 여유가 별로 없으니까 많이 돌아가 주세요. 아, 이거 망할 똥게임. 안 돌아갑니다. 일단 칠십 뽑 가보도록 하죠. 칠십 뽑. 아쉽게도 일단 유대인들은 다 못 챙겼거든요. 가지고 있는 영웅 중에서. 육십 뽑이었나? 칠십 뽑이었나? 정확히 기억이 안 나. 이놈의 치매.
느낌상 팔십 뽑이야. 지금 느낌상 팔십 뽑이에요. 느낌상 팔십 뽑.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돌아가야 돼요. 기회가 얼마 안 남았어. 아, 골드 티켓 얼마 안 남았어요. 구십 뽑, 구십 뽑 가보도록 하죠. 구십 뽑. 천장은 피합시다. 천장은 피하도록 합시다. 구십 뽑. 아까 너무 잘 떠서 그런지 이번에는 아이, 천장이네요. 천장 과연 어떠한 영웅이 뜰지. 일단 중복은 안 됩니다. 중복 뜨면 최악이에요. 중복 뜨면. 예를 들면 뭐 유리아, 티아리스 뭐 이런 거 뜨면 안 돼요. 걔네들은 육성이에요. 사백사십 뽑기째거든요 지금. 유리아 같은 거 뜨면 안 돼요. 유리아, 티아리스 같은 거 피해줘야 됩니다. 어, 키스, 스코트, 로가, 제시카, 제시카, 아론, 레스터. <laughs> 뭐가 뜨는 거야? 오, 아, 병신! 아, 진짜! <laughs> 아니, 야, 이, 진짜 이 수많은 확률 중에서 어떻게 이게 뜨냐? 아이, 망할 게임. 아이, 진짜. 하필이면 천장에서 이게 뜨네? 그나마 그래도 다행인 거는 오성이야, 오성. 그나마 다행인 거는 오성입니다. 어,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네. 아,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여러분들, 이게 확률이 이렇게 많이 비어있는데 여기서 탄생의 빛이 뜬다고? 정말 나는 실망했다. 여기서 탄생의 빛이 뜬다고? 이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데. 허허, 아쉽습니다. 탄생의 빛이 뜨다니. 가보도록 하죠. 십 뽑. 일반 뽑기에 저주에 걸린 건가? 일단 십 뽑. 여기서 그러면 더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돼. 돌아갑시다, 돌아갑시다. 아, 안 돌아갔네? 잠깐, 골드 티켓 여유가 없어. 이십 뽑 가보도록 하죠. 이십 뽑. 한국 서버, 중, 대만 서버, 중국 서버. 아니, 중국 서버가 접속 금지 처분을 뭐 한다고 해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대만 서버도 보험으로 키워놨는데 뭐 정지는 개뿔 그딴 건 없었어요. 근데 그 사이에 삼 개월 동안 하다 보니까 얘가 만렙이 돼버렸어요. 대만 서버이. 아, 안돼 안돼. 잠깐만, 왜 이렇게 안 떠 갑자기. 잠깐만요. 이거 왜 이렇게 안 떠? 만렙이 돼버렸어요. 만렙이. 지금 메인 스토리 한 여기 정도에 있어요. 귀찮아 죽겠어. 좋아요. 다시 가봅시다. 일반 뽑.
에린이 떴으면 좋겠네요. 솔직히 에린하고 리아나 떠서 이렇게 해서 유대가 해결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에린하고 리아나. 사십 뽑 가보도록 하죠. 사십 뽑. 사십 뽑. 아니, 일반 뽑을 왜 하냐면 지금 너무 영웅이 없어. 너무 영웅이 없어가지고 어떠한 영웅이 떠도 괜찮거든요. 그런데 하필이면 있는 캐릭이 떴어요. 그리고 하필이면 뭐 일루시아 같은 거던가 람포드 같은 게 떴어요. 오십 뽑. 오십 뽑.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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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물론 눌렀어. 좋아요. 오십 뽑인데 눌렀는데 기대해 보도록 하죠. 안 나? 떴을까? 뜨겠죠? 아, 근데 마지막에 와서 안 돌아가. 큰일 났어. 어. 꽝인가? 아, 그냥 꽝이었어. 아쉽다. 육십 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마지막에 가서 운빨이 다 했어요. 운빨이 다 해가지고 안 뜨고 있어. 육십 뽑, 육십 뽑. 아니, 이거 왜 안 돌아가? 돌아가줘요. 제발 돌아가주세요. 칠십 뽑 가보도록 하죠. 큰일 났어. 지금 골드 티켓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렇게 안 돌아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몇 번 기회가 없어. 칠십 뽑 돌아갑시다. 아이! 마지막에는 진짜 다 천장 보게 생겼네. 팔십 뽑. 팔십 뽑 가보도록 하죠. 팔십 뽑. 큰일 났어. 자, 제발. 형, 형, 형 돌아가주세요. 팔십 뽑. 아니, 똥게임 아닙니까 이거? 이거 게임이 잘못됐어. 게임이 왜 있다고야? 아, 구십 뽑, 구십 뽑. 아이씨, 갑자기 이천 장을 보게 생겼어요. 일단 구십 뽑. 마음에 안 듭니다. 구십 뽑. 아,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아이, 똥게임 같으라고. 천장. 천장 가보도록 하죠. 천장. 이런 똥게임. 똥게임 중에 이런 개 똥게임. 자, 천장이네요, 천장. 연속 투 천장을 보게 됐습니다. 제발, 천장을 봤으니까 이번에는 좀 의미 있는 영웅이 떴으면 좋겠습니다. 의미 있는 영웅. 투스알도 어떨까? 제시카, 제시카, 람포드, 안나. 투스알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는 투스알. 안나.
俺は違う。
아!
何か力になれることは。
<laughs> 이런 똥망겜 같으니라고, 이씨. 야, 확률이 왜 이러지? 아, 잠깐만, 이딴 캐릭터들만 뜨지?
이렇게 개똥게임 같은 애라고 진짜. 일단 아니 아니 괜찮아. 뉴절먹은 뉴절먹이야. 그래도 비라주 헬레나 유대인질 아닙니까? 헬레나가 없어서 그렇지 헬레나 유대인질이에요. 아, 참말로 일단 이 비라주 못된 놈 일단 떴고 가보도록 하죠. 씨, 어이가 없네. 아, 일단 마구마구 돌아갑시다. 아니 지금 뭐 생선 특집도 아니고 일루시하고 비라주가 떴네. 또 생선 더 없나요? 아, 더 돌아가야 되는데. 일단 십 보. 자, 돌려봅시다. 이십 뽑 가보도록 하죠. 이십 뽑 돌아갑시다. 돌아가요, 돌아가요. 이십 뽑. 아, 누구 키우지? 그러면 이제 한 일곱 명까지는 키워놔야 되거든요. 일곱 명까지 키워놓으면은 메인 스토리 같은 데서 그 쓸 수 있는 애들이 있는데 누구 키워두지? 조각사 거의 다 했는데. 아, 왜 안 돌아가지 진짜? 삼십 호. 헬레나? 아니, 남자라면 이런 데서 먹는 거 아니에요. 이거 돌리면 백 퍼센트 베티 떠. 여기서는 일단 베티 뜨기 때문에 저는, 저는 여기서 이거 먹고 싶어. 탄생의 빛 유대인질. 지금 탄생의 빛이 공유대가 없습니다. 탄생의 빛이 공유대가 없기 때문에 저는 탄생의 빛 공유대를 노리겠습니다. 전 탄생의 빛을 믿습니다. 탄생의 빛을 믿기 때문에 여기 뭐 확률 높아요. 영 점 영이육 퍼센트 안으로 뜨거든요. 로또 확률보다 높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좋아요, 갑시다. 사십 호. 사십 호 가도록 하죠. 어우! 왜 안 돌아가? 저주에 걸렸어. 천장의 저주에 걸렸어. 천장의 저주에 걸렸어. 이거 망게임. 로시카 스킨 저거 공짜로 줘요. 공짜로. 아니, 망게임입니다. 안 돌아갑니다. 이 앞에서 너무 사기를 쳐가지고 돌아가질 않아. 이거 육십 뽑째인데? 안 돌아가는데? 사기꾼. 이 게임은 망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망게임이야. 아, 이 똥게임, 똥게임 돌아가지 않아요. 이건 진짜 사기야, 사기. 사기당했어, 사기당했어. 마지막, 마지막 스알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 스알. 똥게임. 이야, 돌아가요, 돌아가요. 제발 돌아가요. 아유, 이거 뭐 마지막에도 천장 찍을 것 같은데요? 팔십 뽑째거든요? 삼 연속 천장으로 마무리를 할 것 같은 이 느낌 아닌 느낌 살짝 드네요. 삼 연속 천장. 이 똥게임아. 그래, 그래. 천장을 보자, 이놈의 새끼야. 천장을 보자. 구십 뽑째입니다. 구십 뽑째. 구십 뽑째입니다. 구십 뽑째. 구십 뽑째.
이 망할 게임이 진짜 삼 연속 천장을 먹게 되네? 아, 이게 게임입니까? 잠깐만. 아니, 앞에 거 잘 먹은 거는 잘 먹었다고 치고, 에, 기다려봐. 이게 아마 업적이 완료된 게 많을 거예요. 삼 연속 천장은 이런 망할 놈의 게임. 좋아요. 여기서 이제 적금 타고 있습니다. 적금 타고 있어요. 기다려라. 야, 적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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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금 탔어. 넌 죽었다. 다시 돌아왔다. 자, 천장이다. 좋습니다. 마지막 천장. 여기서 삼 연속 천장이면은 한 투스알 뜰 때 됐어. 투스알. 자, 돌아갑시다, 돌아갑시다, 돌아갑시다. 돌아갑시다. 아, 비틱 기사도 약간 유통기한이 좀 끝난 것 같아요. 조금 상태가 안 좋네. 삼 연속 천장이라니. 키스. 피엘. 제발 환식카 떴으면 좋겠네요. 피엘. 오, 아, 왜 이렇게 안 떠? 리파니?
はじめまして。
어, 그래도 리아나.
光の神殿の巫女、リアナと申します。
무난하네요. 유대인질로 묶여있는 애가 없긴 한데 리아나가 떴네요.
お会いできて本当に嬉し いです。
일단 무난하. 무난해, 무난해. 어게인을 일단 챙겼어요. 일단 어게인을 챙겼고. 자, 십 뽑 더 가도록 하죠. 십 뽑. 이런 십 뽑 가보죠. 여기서 이제 여기서 비틱질을 해야 돼. 여기서 비틱질을 합시다. 여기서 비틱질을 해요, 이제. 이런 망게임. 일단 일, 이 하나. 아, 아니야, 나, 나라면 할 수 있어. 이십 뽑 가보도록 하죠. 이십 뽑. 나라면 할 수 있어. 나라면 할 수 있어. 나라면 할 수 있어. 이십 뽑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저라면 가능해. 나라면 가능해. 아이씨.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 준비해왔어. 삼십 뽑. 삼십 뽑이면 충분하다. 삼십 뽑이면 충분하다. 가죠. 좋습니다. 삼십 뽑. 삼십 뽑의 기적. 야, 돌아갑시다. 돌아갑시다. 삼십 뽑. 아니, 진짜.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뽑기 가보도록 할게요. 사십 뽑기. 자, 자, 자. 이거는 이렇게 하죠. 아, 디오스, 디오스, 스코트, 피엘. 아, 잠깐만, 이거 끝내야 되잖아. 아, 예측, 예측 끝났나? 아, 빨리 빨리 이거 예측 종료해야 되죠. 예측 종료. 스코트 안 뜨나? 아, 루인? 잠깐만. 소니아?
아니, 내가 이럴 리가 없어. 안 뜬다가 이기다니. 잠깐 기다려봐요. 단뽑의 기적을 보여드릴게요. 자, 갑시다. 사십일 뽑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일 뽑째. 내가 못 뽑을 리가 없어. 단뽑의 기적. 아이씨. 이십 뽑. 이십 뽑의 기적을 가보도록 하죠. 이십 뽑의 기적. 가능하다, 가능하다. 아이씨. 삼십 뽑의 기적을 보도록 합시다. 아, 아니. 사십삼 뽑의 기적을 보도록 합시다. 사십삼 뽑의 기적. 사십삼. 사십삼 뽑의 기적. 아, 뭐 이거 노란색도 안 뜹니다. 사사, 사사. 오, 느낌 있다. 골드 티켓 남은 것도 사. 지금 골드 티켓 남은 것도 사. 그 다음에 사십사 뽑째. 사사사사. 사사사사 뽑? 진짜 그냥 죽는 거였어. 역시 왠지 숫자가 재수가 없다더니 이런 결론이 났네요. 사십오 뽑째 가도록 하죠. 사십오 뽑째. 아니, 사십육 뽑째. 사십육 뽑째. 프리 홍콩. 이거 대만 서비니까, 대만 서비니까 이거 말하면 뜨지 않을까요? 오! 우와! 이것이 나쁨의 기적이다! 잠깐만! 뭐가 뜨는지 한번 여러분 보지 말고 목소리로 테스트 해보죠. 뭐가 뜰까요?
ホークナイトのルナ、参上しました。
누구야?
短い間になるかもしれませんが、私の借りをあなたに捧げます。
호크나이트? 호크나이트가 뭐야? 호크나이트 쉐리야? 아닌데? 쉐리는 아닌데? 아, 먹보소녀가 떴네요. 아, 이거 참. 먹보소녀가 떴네. 그래도 뭐 무난한 녀석이 떴네요. 뭐 비라주 같은 애들보다는 나은 것 같은데 얘가 유대가 뭔지 모르겠네. 유대가. 아, 엔딩이 루나라니. 저희 아직 그래도 이뽑, 이뽑의 기적, 홍진호의 기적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홍진호의 기적, 홍진호의 기적 일 뽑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뽑 가보도록 하죠. 이 뽑. 이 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육백구십 뽑기 만에 이렇게 떴네요. 육백구십 뽑기 만에. 그래도 결과로 생각해보면 많이 뜨긴 했네요. 스알이 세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 열세 개. 칠백 뽑기에서 열세 개면은 그럭저럭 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